벤츠 A클래스부터 보겠습니다. A클래스는 금융할인율 사 퍼센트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건 지난달이랑 똑같은데 amg 붙은 모델들 보시면 지난달보다 현금은 약 영 점 육 퍼센트, 금융은 각각 영 점 오 퍼센트씩 줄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씨엘에이입니다. 지난달보다 amg 붙지 않은 이오공 모델은 할인이 똑같고요. 에이엠지가 붙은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포매틱 플러스만 현금 할인율은 영 점 일 퍼센트 줄어들었고 금융 할인율은 영 점 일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씨엘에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는 인기가 많고 대기도 길다 보니까 할인을 그렇게까지 많이 하진 않죠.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할인율은 이 점 오 퍼센트로 동일한데 씨이백 쿠페랑 씨이백 카브리올레 이 두 개 모델만 금융 할인율이 약간 더 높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현금 할인율은 똑같은데 금융 할인율이 약간 올라갔어요. 제가 표시한 모델들은. 다음은 수입차 세단 강자죠. 지난달에 논란이 많았던 벤츠 E클래스입니다. 일단 할인율이 가장 좋은 건 가운데 이삼오공 모델들, 이삼백이 모델들이 할인율이 가장 좋습니다. 그나마 좋다는 거예요. 벤츠에서. 보시면 가장 할인율 좋은 거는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인데 현금 할인율은 오 점 일 퍼센트 사백삼십이만 원 할인이고요. 금융 할인율은 오 점 칠 퍼센트 사백팔십칠만 원 할인입니다. 많이들 보시는 이이오공 아방가르드와 익스클루시브 보시면 현금은 이 점 오 퍼센트, 금융은 삼 점 삼 퍼센트로 동일해요. 지난달보다는 이이오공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모델 전부 현금, 금융 할인 줄어들었습니다. 현금 할인율은 영 점 칠 퍼센트 줄었고요. 금융 할인율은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퍼센트 줄어들었어요. 이삼오공이 가끔 죽출로 나오긴 하지만 지난달과 같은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오공 같은 경우도 지난달보다는 할인이 비슷하거나 줄어들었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크게 지난달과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E클래스 디젤입니다. 디젤 가장 위에 두 가지 모델 이이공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랑 이이공 디 포매틱 amg line 이렇게 보시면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할인율은 삼 점 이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지난달보다는 굉장히 많이 늘어난 수치예요. 지난달에는 거의 이이공 디 할인이 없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됐었는데 이번 달에는 삼 점 이 퍼센트, 삼 점 구 퍼센트 해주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씨엘에스입니다. cls 세 개 모델 중에 할인율 가장 좋은 건 가장 상위에 있는 cls 삼백 디 포매틱 amg 라인인데 현금 할인율 삼 점 일 퍼센트, 금융 할인율 사 퍼센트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달과 비교해서 현금이 영 점 일 퍼센트, 금융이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다음 벤츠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는 뭐 인기가 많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할인이 필요가 없는 모델일 것 같은데 지난달보다 할인이 현금, 금융 전부 다 이 점 오 퍼센트 늘어났어요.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마이바흐까지 이 점 오 퍼센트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벤츠 amg gt 할인율 그나마 좋은 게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이 점 오 퍼센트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난달과 할인율은 변동 없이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세단 할인율 말씀드렸고 SUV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벤츠 지엘에이입니다. amg 붙은 모델이 할인율이 그나마 좋죠. 삼 점 구 오 점 사 퍼센트인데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이것도 줄어든 수치입니다. 현금 할인율이 영 점 오 퍼센트 줄어들었고요. 금융 할인율은 영 점 삼 퍼센트 줄었어요. 에이엠지가 붙지 않은 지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같은 경우는 지난달과 할인율 똑같습니다. 현금이 이 점 오 퍼센트, 금융이 삼 퍼센트예요. 다음 또 많이들 보시는 지엘비입니다. amg 지엘비 삼십오 포매틱을 제외하고는 전부 현금 할인율은 이 점 오 퍼센트고요. 금융 할인율은 지엘비 이백 디만 삼 점 일 퍼센트, 나머지 두 개 모델은 삼 퍼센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달하고 할인율 변동 없이 똑같아요. 다음 지엘씨입니다. 조금 복잡하게 돼 있는데 에이엠지를 제외하고 나머지 모델들은 현금 할인율이 이 점 오 퍼센트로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동일하고요. 제가 지금 모델명하고 등급명에 빨간 박스를 쳐놓은 건 금융 할인율이 그나마 높은 모델들입니다. 보시면 이이공 디 포매틱, 지엘씨 삼백이 포매틱, 지엘씨 삼백 포매틱 이렇게가 금융 할인율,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셨을 때 할인율이 그나마 좋고요. 항상 그렇듯 에이엠지가 붙은 모델들은 일반 모델들보다 할인이 약간씩 높아요. 지난달과 비교해보면 약간씩 줄어든 수치고요. 일반 모델들은 현금 할인율은 똑같고 금융 할인율이 약간 늘어났습니다. 다음 지엘이입니다. 역시나 에이엠지가 붙은 모델들이 할인율이 가장 좋고요. 일반 모델들은 역시나 지엘씨와 같이 현금 할인율은 이 점 오 퍼센트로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동일합니다. 이건 지난달하고 똑같아요. 다만 제가 모델명과 등급명에 빨간 박스를 쳐놓은 모델들은 금융 할인율 삼 퍼센트로 그나마 높은 걸 쳐놓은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지엘이를 보다가 많이들 넘어가신다는 지엘에스입니다. 할인율 가장 좋은 건 지엘에스 사백 디 포매틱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모두 이 점 오 퍼센트, 지난달보다 각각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다른 모델들은 지난달하고 할인 똑같아요. 영 점 육, 영 점 사 퍼센트라서 미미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지바겐. 지바겐은 원래도 할인이 정말 적은 모델이었는데 이제는 없어진 거랑 똑같습니다. 지난달에는 백만 원 할인까지는 해줬었고 amg 지육십삼 에디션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식이긴 했지만 이 점 오 퍼센트까지는 해줬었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는 아예 삭제 수준으로 없어졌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 벤츠 전기차입니다. 이큐에이, 이큐씨 먼저 보면 빨간색 박스로 쳐져 있는 이큐에이 세 개 모델이 그나마 할인율이 좋습니다. 지난달과 비교하면 할인율은 똑같아요. 그 다음 벤츠 이큐에스 보시면 가장 할인율이 높다고 하기도 좀 민망한데 다른 모델들이 워낙 낮다 보니까 가장 상위에서 세 번째까지 모델이 할인율이 그나마 좋습니다. 현금 금융할인 일 퍼센트고 금액으로 뭐 따지면 백만 원대 중반 이렇게 할인을 해주네요. 지난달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지난달에 최고 많이 해줬던 게 삼 점 이 퍼센트까지는 해줬었는데 거의 이것도 반토막 넘게 할인이 줄어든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판매 중인 벤츠 세단과 SUV 할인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할인은 재구매라든지 트레이드인 할인은 제외한 할인입니다. 여러모로 벤츠는 그나마 덜하긴 한데 옵션 삭제 때문에 화가 많이 나실 텐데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구매를 미루시던지 타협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든지 둘 중 하나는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도 영상 보시면서 관심 있는 차종 견적을 알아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 혹은 영상 자세히 보기에 있는 겟차 링크를 클릭하셔서 견적 알아보시고요. 가장 합리적인 조건을 제시한 정식 딜러와 여러분들이 매칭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견적을 비교하시는 수고와 시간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실제로 차량 출고까지 하시면 칠만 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십 종 세트를 겟차에서 따로 여러분들께 지급하고 있으니까 이 혜택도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입차 알아보실 때 여러모로 견적 많이 비교해 보실 테니까 견적 신청 무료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이 영상을 차량 계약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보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 세차용품 많이 알아보실 거예요. 세차용품 또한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디테일링 박스 들어가셔서 목적에 맞는 제품 구매하시면 좋아요. 벤츠뿐만 아니라 아우디는 이미 영상에 업로드가 되어 있고 비엠더블유 할인도 곧 업로드 예정입니다. 기타 브랜드 할인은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글로 작성해뒀습니다. 영상 자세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돼요. 항상 이렇게 매달 여러분이 보시기 쉽게 할인 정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구독하시면 정보 계속해서 받으실 수 있겠죠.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블라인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